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에 이재명 대통령 탄핵 띄우는 국민의힘. 네, 우리 국민들이 두 번 속으면 국민들이 바보가 되는 것입니다. 이재명이한테 속아서도 안 되고 윤석열이한테 속아서도 안 됩니다. 윤석열이의 불법계엄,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비리 의혹에 대해서 저 국힘이 방탄했던 자들입니다. 그리고 저 민주당 보세요. 지금 이재명이 잘못 가고 있는데 계속 이재명 쉴드를 치고 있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이 민주당과 국힘을 동시에 심판하고 우리 국민들이 가야 할 길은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 대만은 유권자 1.5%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입니다. 스위스는 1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입니다. 그리고 이탈리아는 50만 명이 청원하면 국회에 상정이 됩니다. 이런 직접 민주제를 강화시켜야 됩니다. 이재명, 윤석열이를 동시에 날려버리고 대한민국을 직접 민주주의를 강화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